안녕하십니까, 최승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비만인들이 체중 감량을 한 10kg 정도 한 다음에 왜 근력 운동을 해줘야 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볼까 합니다. 비만인들이 체중 감량을 보통 이제 하기 위해서 걷거나, 그죠? 파워워킹을 주로 많이 합니다. 그거는 이제 주로 유산소 운동이죠. 그렇게 해서 체중 감량을 한 10kg 정도 한 사람을 우리가 팔을 이 뒤쪽 삼두박근을 이렇게 만져보면은 몇 킬로 뺐는지 대충 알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그는 어떻게 아나 하면은 많이 출렁거려요. 많이 뺄수록, 체중 감량을 많이 할수록 더 출렁거립니다. 그래도 배도 출렁거려요. 근데 다리는 탄탄해요. 이게 왜 그래요? 주로 이제 걷거나 파워워킹 이런 거는 주동근이 다리예요. 그 주동근이라는 거는 운동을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그러니까 제일 많이 힘든 근육을 보고 주동근이라고 그래요. 우리 체육에서는. 예. 그러니까 다리를 제일 많이 썼기 때문에 다리가 탄탄하죠. 그래 이제 답이 나왔잖아요. 왜 근력 운동을 해야 되는지. 그죠? 그러니까 이 출렁거리고 배가 출렁거리고 팔이 출렁거린다는 거는 근력이 운동이 안 됐기 때문에 출렁거리는 거잖아요. 다리는 좀 많이 썼기 때문에 출렁거리지 않고 탄탄하고. 여자분들한테 우리가 이제 근력 운동을 하라 하면은 싫어해요. 왜 그러냐면 근육이 남자처럼 툭툭 불게질까봐, 나올까봐 그래요. 근데 여자분들은 근육이 잘 안 나와요. 그 여자 호르몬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옛날에 동독과 서독이 분단됐을 때에 동독 선수들이 올림픽에 나온 거, 여자 선수죠. 어깨가 이렇게 넓었어요. 그래서 도핑 검사에서 그분들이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 주사를 맞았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호르몬에 의해서 근육이 잘 나오고 안 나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운동하면 근육이 잘 나오고 여자는 잘 안 나옵니다. 물론 또 나오는 여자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근데 극히 드물어요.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근력 운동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운동 처방할 때도 근육이 안 나고 있게 합니다. 한번 우리 생각해 보세요. 100m 선수하고 마라톤 선수하고 비교를 해 보세요. 어느 쪽이 근육이 더 좋은가? 더 많이 나온가? 100m 선수는 10초 정도 걸리잖아요. 10초 미만에, 세계적인 선수는 10초 미만에 들어와야 되고, 마라톤은 42.195를, 그죠? 달리잖아요. 그러면 2시간 한 20분대에 들어와야 돼요. 안으로, 그죠? 세계적인 선수는 이제 2시간 10분대에 이제, 그죠? 근데 하여튼 10초를 뛰는 사람하고 2시간을 넘게 뛰는 사람하고 그 운동량이 얼마나 더 어느 쪽이 더 많습니까? 예? 10초를 뛰는 사람하고 2시간을 넘게 뛰는 사람하고, 그죠? 운동량이 마라톤이 훨씬 많잖아요. 그럼 마라톤 선수가 근육이 잘 발달되고 이래야죠, 몸이. 그죠? 그런데 100m 선수가 근육이 이렇고 마라톤 선수는 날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운동 처방도 그와 같이 바디빌딩 선수들은 근육이 많이 잘 발달되고 많이 나와야지만 대회에 우승을 하니까 한 세트에 5번 내지 6번을 이제 100% 힘을 쓰라고 하죠. 그 사람들 선수들은 프리 웨이트라고 이제 하죠. 머신을 안 하고. 그때 뒤에 보조자가 꼭 서가지고 겨우 들 때, 마지막 6번째 겨우 들 때 못 들면은 보조자가 도와줘서 다치지 않게끔 하죠. 근데 일반인들은, 남자들은 헬스장에 가면은 보통 한 세트에 10번 하라 그러죠. 그 10번째는 겨우 해야 됩니다. 프리 웨이트를 한다면 그거는 혼자 하니까, 둘이서 하면 뭐 100% 하는데 혼자 하기 때문에 100% 힘을 다 쓰다 보면은 잘못하면 못 들면 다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한 90%의 운동을 힘을 쓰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은 저는 이제 여자분들 근력 운동을 시킬 때는 한 세트에 20번을 하랍니다.
20번짜리 겨우 해야 돼요. 건성을 하지 말고 겨우 들어야 됩니다. 여자분들은 보통 이제 머신 종류를 하잖아요. 기구로. 그죠? 그때는 100%를 다 해야 됩니다. 못 들면은 그냥 놓으면 되니까. 그죠? 다치지 않으니까. 그렇게 해서 마지막 회에서는 한 세트의 마지막 회에서는 겨우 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